얘는 모모고 전체 차트에다가 모모. 모모야.
지금 꼬리 흔드는 거죠, 좋아서?
꼬리 치는 거 봐, 꼬리 치는 거 봐, 여기 와서.
사실 종양이라는 말이 단어만 들어도 굉장히 무섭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모는 나이가 좀 있고 그리고 입술에 종양이 있다고 해서 지금 진찰을 했는데요. 나이 치고는 되게 건강했어요. 혈액검사상도 그렇고 초음파상에 그리고 엑스레이상에서도 다 특별한 문제가 없는 걸로 나왔고요. 입술에서 혀 바로 밑부분에 거기에 종양이 있는 거라서 그거는 절단하고 마취한 김에 또 치아가 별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남은 치아에 있는 치석 다 제거하고 이렇게 하고 치료 종료했습니다.
치료가 잘 돼서 다행이에요. 시무룩한 게 아니고 졸고 있었대요.
네네.
<laughs> 에이.
워낙 잠이 많은 친구다 보니까 예.
아, 다른 친구들이 또 되게 기다렸을 것 같아요. 사이가 좋다 보니까.
새콤아 저리 나가.
빙고도 기다리고 있네요.
정말 기다리는 모습이에요.
<laughs> 새콤이는 또.
왜 여기서 덜덜 떨고 있어 우리 새콤이. 어이구 어이구 우리 새콤이. 모모 언니가 안 와? 모모 언니 빨리 오세요. 우리 새콤이가 선글라스 끼고 기다려요. 모모가 없으니까 얘네들이 이상한가 봐. 셋이서 잘 놀았거든. 근데 하나가 없어지니까 이상한가 봐.
아이고. 오, 진짜 근데 표정이.
네.
아, 뭔 표정이 있다, 진짜.
빈자리를 약간 좀 크게 느끼고 있는 듯한 그런 표정이죠.
옳지? 빙고 기다려. 침 떨어져. 먹어 먹어. 옳지. 앉아. 아리 앉아. 아리 앉았어? 옳지. 아이 아파. 아침에 문 열 때 걔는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반응을 이렇게 이러면서 나오거든. 아주. 걔는 천천히. 그 이제 저녁에 집에 갈 때 그 모모 코 고는 소리가 엄청났어. 얘 소리보다. 근데 빙고 소리보다 더 났는데 조용해. 밤에도 보면 모모가 없으니까. 그렇지? 우리 애기들도 모모 언니 보고 싶지? 얘네들이 모모가 오면 반응이 어떨까?
모모야 치료하자.
오, 아나 봐요, 빙고는. 오.
모모 왔어요.
모모 왔네. 모모 왔네.
모모 왔어요.
들어, 들어.
들어와요.
모모야. 아이고, 우리 모모 잘 있었어? 모모. 모모 왔어? 이리 나와, 모모. 어이구, 우리 모모 수고했어. 병원 갔다 오느라고. 어이구, 우리 모모. 어이구, 세상에. 모모야. 어디? 어디, 어디? 어이구, 잘 갔다 왔어. 모모 왔네? 응? 어이구, 우리 모모 괜찮아? 어디, 어디, 보자. 보자, 모모 보자. 보자, 보자. 이렇게 봐봐, 모모야. 아, 여기 하나, 밑에 하나 깨끗해졌네. 어이구, 깨끗해졌네. 세상에. 어휴. 우리 모모 간식 준비해 놓은 거 줄게. 에휴. 저리 가. 니네 거 아니야, 이거. 모모 아파서 모모 건강식으로 주는 거야. 니네들은 저리 가라. 이거 모모 거다. 응? 저리 가. 이거 모모 거야. 아, 요건 이렇게 납작하게 잔잔하게 생겼구나.
네, 안 아프게 이렇게 물을 넣어서 좀 부드럽게.
불려서.
네.
모모 이빨이 없어도 잘 먹네.
오, 잘 먹는다.
<gasps> 아까 막 이렇게
세상에. 워낙에
네, 막 이렇게 막, 예, 몸을
삼키고 그랬는데,
식성이 좋긴 한데
떨면서 이렇게.
아유.
이게 맛있나 보다. 병원에 갔다 온 사람 같지도 않게 이렇게, 응? 건강하네? 한시름 났어요. 이제 얘 이제 무지개 다리 건널 때까지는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건강식 먹이고 잘 이제 제가 케어를 해줘야 되겠죠. 지금 너무 건강해 보이고 남은 두 개 이빨이 너무 하얗게 깨끗하게 돼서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얘도 얼마나 개운하겠어. 그동안에 그냥 10년 넘게 그렇게 치아가 안 좋았는데. 모모야, 이제 건강하게 살아. 이제 엄마가 맨날 맛있는 거 건강식으로 불려주고 할게.